저희 만화 카페 왔어요. 처음 와봐요. 근데 좋아요. 되게 좋다. 와이파이? 내가 갔다 오는 길에 이게 안 써있나? 이런 거 처음 와봐요. 아, 갔다 오는 길에 물어보고 올게. 와이파이는 이거야.
잠깐만.
저는 치인트를 볼 것입니다.
찍어. 갔다 와서.
근데 좀 덥다.
아니, 에어컨 틀어줬어. 아까 누가 덥다고 해가지고.
어, 그러네. 뭐야? <laughs> 삼 회부터 피고 앉았어. 맛있겠는데? 나는 밥 먹으러 온 걸까? 저기 안 먹어?
네, 우리 다 같이 박수 치시면서 신나게 우리 주의 성령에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I'm gonna do it, do it again. Do it, do it again. 어제와 다른 오늘이어도 Just gonna do it again. Wow. 어, 약간 여기 제주도 느낌 안 나? <laughs> 오른쪽?
맞나? 완전 지금 도로도 좀 이쪽으로 생각하고.
어, 그 해안도로 느낌 나지? Do it, do it. In the nation.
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야얍. 야얍.
안녕하십니까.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지훈샵 방문했습니다. 이야.
지훈이 지훈이 방 오면 무슨 그 사탕 사탕 냄새 나.
이야.
그 뭐야, 디퓨저 냄새.
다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아, 그래?
<laughs>
정리를 왜 해?
하면 될 것 같아요.
조용히 해. <laughs>
조용히 해주십시오. 조용히 해주십시오. 이게 엄청 세가지고 조금씩만 해도 갈려.
이거 너무 이쁘다, 푸셔 진짜. 와. 아, 거기 뭐 있다. 안 지웠다.
그 매니큐다.
아, 그러니?
어. 생각해보니 매니큐어가 있다.
때릴까요?
기분이 안 돼 있네.
부들부들.
기분이 안 돼 있어.
들었지?
목숨 두 개야? 응? 오빠?
두 개였으면 좋겠다.
진짜 죽였으면 좋겠다.
나도. 한 목숨은 흥, 한 목숨 흥청망청 쓸래.
정, 어, 진짜 흥청망청 써보려고 한번.
아니지.
어떻게 되나?
둘 다 잘 써서 어, 오래 살아야지.
예.
뭘 흥청망청 써.
역시. 좀 말리고 해야겠다.
근데 그럴 일이 없지만 뭘 두 번.
나는 근데 두 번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
힘들어. 이 세상 한 번 살기도 힘든.
응. 뭐 다시 태어나면 뭐가 싶, 되고 싶냐 이러잖아. 다시 태어나고 싶지 않아. <laughs>
나는 죽어서 뭔가 다시 된다고 하면 정말 슬플 것 같아.
안 될 거야.
어, 슬플 것 같아, 진짜.
진짜. 어,
또 살아야 되나? 인간도 싫은데 벌레 이런 건 더 싫어.
어. 그냥 한 번으로 좋게. 왜 그렇게 쳐다봐? 저 오빠는 이런 말하는 거 되게 안 좋아해.
아, 나, 아, 난 그거 생각조차 하기 싫어.
아, 진짜?
근데
냉소적으로, 인생을 냉소적으로 바라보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아, 그래?
응.
아니
나에게 그럼 희망을 좀 주십시오.
지금 나는 지금 그 생각 가 솔직히 막 뭐로 다시 태어나고 이런 게 아니잖아.
뭐? 응,
그래갖고 다 똑같은 한 번뿐인 인생인데 진짜 한번 아, 열심히 살아야 하는데
응, 응. 오빠 열심히 살잖아.
아, 뭔가 부족해. <laughs> 다른 사람보다 못 사, 뭐 뭔가 부족하게 사는 것 같아.
평범하게 제일 힘든 거요.
맞아. 평범하게 제일 힘든 거야.
평범하게만 살면 돼.
평범한 게 싫어.
방금 피아노 치고 와가지고 지금.
누가 데스노트 하나 떨어져 떨궈줬으면 좋겠어.
오늘 데스노트 읽었거든, 만화방 가서.
누가 누구 죽이려고?
어? 뭘 누굴 죽여? 왜?
데스노트는 죽이는 거 아니야?
어,
아니요?
맞아.
그냥 있었으면 좋겠다. 그냥.
거의 뭐 해.
그럼 뭐더러? 이 세상 재밌게 살려면 막 그게 세일러문 이런 거.
돈이 많아. 데스노트가 필요 있어? 데- 돈이 필요. 나는 마법 학교 호그와트 가고 싶어. 마법 배우고 싶어. 그래서 마법사로 평범하게 살고 싶다.
좋지.
그냥 마법부 들어가서 공무원 하고 싶다.
그 막 해리포터처럼 막 어, 볼드모트랑 싸우는 이런 사람 말고 그냥 진짜 학생.
그런 그런 익사이팅한 삶 말고. 야, 해리포터가 그랬대 저랬대 하는 애 있잖아.
어, 그 조연들. 아, 조연도 아니고 그냥 나부레기.
어, 어, 어. 아예 그냥 화면에도 안 걸리는 애들 있잖아.
어, 그냥
그래가지고
그냥 성적 한 중상위 정도 되고
어 평범하게 졸업하고 그냥 마법부 들어가가지고 사무직으로 살면서
아니면 마법사인데 인간 세계에 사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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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저 머글들 하면서 살고 싶다.
응.
<laughs>
도대체 칠하는 건 언제?
나도 얼른 하고 싶어. 이게 근데 이거를 아예 안 해버리면 너무 빨리 떨어지니까.
금방 떨어져.
아, 그래?
이것도 지금 대충이라도 그래도 하는 건데
원래 샵 가면은 이렇게 손톱, 야, 케어하는 게 삼, 사십 분 걸려. 음. 이것만.
이게 제일 힘들고 귀찮은 과정.
응.
하지만 없으면 안 되는 과정.
떨어지니까 금방?
음.
어쩐지 내가 어렸을 때 그 뭐지? 투명 매니큐어를 발랐는데 며칠 안 가더라고.
필요해.
오빠 왜 발랐어?
어? 누나들 바르길래 따라 발랐어.
왜 발랐어?
<laughs> 이게 누나들이 있으면 이렇게 된다니까?
어, 맞아.
아, 여기 티도 안 나고 손톱 보호해주는 거 같고 해갖고
그래, 원래 누나들 하면 막 다 따라하고 싶어. 내 동생도 그랬거든.
응.
그래갖고 내 손톱 예쁘잖아.
어, 야, 난 한때 남이, 난 남을 진짜 못해줘.
그럼 걔가 이러는 거 아니야? 우리가 남이야?
여지.
우와!
<laughs> 우리는 여지, 오빠는 남이고.
처, 처음 들었어, 나 그거 드립.
내가 자기가 개그를 칠 여지를 남겼고.
들어보내주세요.
오, 신기.
오빠도 해줄까?
아니,
투명색. <laughs> 베이스젤만 발라줘.
괜찮은 것 같아.
오빠 그러다가 목숨을 소중히 생각하는 게 넣어주세요.
<laughs> 목숨을 소중해.
잠깐만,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아, 김, 개, 개.
완성됐어요. 우리 축구장 가야 돼서 한 시간 만에 초스피드. 이 보트가 얼마나 영롱하다고요. 이 정도면 됐어 이제.
다 내, 내 덕이 컸어.
옆에서 하도 재촉해가지고. 김지은 아티스트님의 네일 완성. 빨리 가자 이제. 너 노트북 챙겼어?
나 챙겼어.
존이. 야, 진짜 보트 글리터 하나도 이거 안 되게 준니 잘 됐어. 클리어.
잘 됐어? 다행이다. 그거 엄청 급하겠는데.
최, 최고예요.
야, 밖에 안 덥겠, 안 춥겠지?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추워도 혁주 오빠 차에 담요 있어. 갑시다. 출발. 또 구박당하겠구만.
출발.
늦었다고.
아유.
저희는 또 동네 축구를 보러 갑니다.
딱 봐도 전북의 용사들이 여기 <laughs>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 축구장에 각자 일을 하러 왔습니다.
왔습니다.
각자 일을 노트북 들고 각자 일을 하러 온 것입니다.
노트북을 들고 노트북.
여기 맞지?
우리 오빠 어딨니?
레프트 윙이래.
우리 오빠 어딨니?
뭐 야외 노트북 하려고?
어, 우리 각자 할 일이 있어. 저희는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각자. 각자의 할 일을 할 것입니다. 미친, 이게 뭐야? <laughs> 나 잠자리인 줄 알았어, 지금. <laughs> 모기가 너무 커.
나 아까 나갔다가 모기 두 방 물렸잖아. 다리에.
정신 나갔네, 모기들이. 이제 이 추운데 아직도 살아있어.
내 손톱 좀 봐봐.
아, 마카롱 먹고 싶어.
나도. 아, 원래 그 마카롱 사서 여기서 이거 하면서 집어먹으면 진짜 개꿀인데.
먹으면, 아, 나 지금, 야, 야, 나 지금 여기다가 네이버 클라우드 쳐야 되거든?
아, 나
객사 쳤어. <laughs> 객사 마카롱집 가고 싶어서. 야, 진짜. 배고파서 할 일을 못 하겠는걸요?
일도 못하겠는걸요.
너무 배고픈걸요?
아, 내가 아까 저 과자 가져오려다가 너무 급하게 나오느라.
아, 빵 먹고 싶어.
응.
응. 네? 예? 시리야.
모기 새끼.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쉬리야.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야, 니, 니 거나 내 거나 아무거나 하나는 대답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나
시리야. 시리야. 얘는 이게 필요할 때 안 나오고 쓸데없을 때 나오더라고.
그때 시리아전 할 때 나왔잖아.
<laughs> 시리아전 얘기할 때랑 나 시리얼 얘기할 때도 한 번 나왔어.
아.
쓸데없어.
시리야. 시리야.
애원을 하는구만 아주. <laughs> 우리가.
시리야. 아, 못 봤어 또. 짜증나네.
아, 여러분 방금 제 남자친구가 어시를 하고 얘 남자친구가 골을 넣었거든요.
못 봤어.
저는 봤어요?
이게 너무 열심히 하느라 못 봤어.
<laughs>
아, 짜증.
아, 나는 보다가 하다가 괜히 한번 쳐다보고 싶더라고. 근데 혁주 오빠가 와 공을 몰고 가더라고.
어. 왜 말 안 해줘서.
아, 근데 설마 했지. 설마 허니. 야, 밥버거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
아, 씨, 미쳤.
대학교 때 이후로.
냠냠.
맛있게 냠냠하자.
야무지게 한 입.
아, 컵라면하고 먹고 싶다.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응.
아, 요가 가고 싶어. 주말에도 했으면 좋겠다.
여기서 할까, 요가? 일어나야 되는데, 이거. 아, 뒤에서 우리 얼마나 웃게 해볼까? 자, 이렇게 겹쳐서
<laughs> 아니, 에?
아, 간지러.
십 분, 십삼 분. 배꼽 바라보고. <laughs>
허리를 말면서 올라오세요.
올라가서 로라. 내 일이 급하더라도 축구장에서 하기. <laughs> 진짜. 만약에 대한축구협회나 전북현대에서 일하면 얼마나 행복하겠어, 우리가.
정말 행복하지.
야근해도 행복할 것 같아.
왜냐하면 꿈의 직장.
진짜 우리한테 꿈의 직장. 연락 주세요. <laughs> 여기 야근을 행복하게 할 여기 지금 직원 두 명이 있습니다.
두 명이나 있습니다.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
주세요.
이메일 여기로 이렇게 쫙 적을게요.
주아.
<laughs> 연락 주세요. 디링 디링.
오.
去民政局。
民政局结婚。
是。
那么我何不早一点行使我的权利？
而事实证明，这种想法只会造成错误。你还想重蹈覆辙？
편집해야 되는데 얘가 지금 너무 재밌어가지고 <laughs> 심쿵.
这个行吧？怎么了？你说。
盛梅，我结婚了。
你你再说一遍，你怎么了？
我结婚了。你看，我觉得应该这件事情，不过除了你之外，好像没有其他人告诉我，至少还有一个人还给我高兴。
오랜만에 홈경기에 갑니다. 어, 국가대표 때문에 K리그 멈췄다가 지금 다시 시작해요. 오늘 오랜만에 가요. 신난다. 축구장에서 봐요. 내 거 줘. 내 거, 내 거.
어!
아, 왜?
포크 떨궜어.
뭐?
포크.
뭐? 포크 괜찮아 이거. 와.
안 줄
나, 나 안 준대. 그래서 얻어먹으려고 하는 거야.
터닝 메카드야. 예. 사실 뭔지 몰라. 나도 몰라.
진짜요?
조성환! 진짜 비가 옵니다 지금.
옵니다.
그렇지만 이승기가 세 골을 넣었기 때문에
육 분 만에 세 골!
지금 전반 사, 지금 삼십 분인데 삼 대 일이에요. 삼 대 일. 여러분 K리그가 이렇게 재밌습니다. K리그를 보러 오세요.
전북이 축구를 이렇게 잘합니다, 여러분.
K리그가 이렇게 재밌습니다.
전북 최고.
전북 최고. 전북 에프씨, 전북 에프씨, 전북 에프씨.